혁신적인 헤어케어 삼총사 스타일링의 새로운 기준. 이 제품은 샤크 에이치디 사삼공 플렉스 스타일 음이온 헤어 드라이어입니다. 사용해본 결과 이 드라이어는 온도 조절 기능과 자동 컬링 기능 덕분에 다양한 스타일을 쉽게 연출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음이온 기술 덕에 머리카락의 정전기를 줄여주고 윤기를 더해주는 효과가 뛰어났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전원 코드 덕분에 사용하기도 편리했어요. 디자인은 세련되고 가벼워서 손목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바람으로 빠르게 말릴 수 있어 바쁜 아침에 유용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스타일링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KIPOZI 전문가용 티타늄 플랫 아이언 헤어 스트레이트너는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디지털 LCD 디스플레이 덕분에 온도 조절이 매우 간편하고 순간 가열 기능으로 바쁜 아침에도 금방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전원 코드 덕분에 사용 중에 불편함이 없어서 스타일링이 한층 더 쉬워지더군요. 또한 나노 티타늄 소재가 모발을 부드럽게 감싸줘서 손상 없이 매끄러운 스타일링을 가능하게 합니다. 국제 전압 지원으로 여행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체적으로 삼 다시 오 분만 투자하면 완벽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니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이 제품은 USB 충전식 무선 헤어 스트레이트너 브러쉬입니다. 사용해본 결과 정말 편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무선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어디서든 손쉽게 스타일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 단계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다양한 모발 타입에 맞춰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브러쉬 디자인 덕분에 엉킴없이 매끄럽게 스타일링할 수 있었고 핫 브러쉬의 열전달력이 뛰어나 곱슬머리도 쉽게 펴졌습니다. 또한 써멀 플레이트가 오만 회 이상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내구성 면에서도 믿음직합니다. 전반적으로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